2025년 3월 15일 토요일 범띠 운세. 범띠는 오늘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운세입니다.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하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특히 직장에서는 예기치 않은 좋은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나 성급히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잘 파악한 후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좋은 점으로는 직장에서 동료들과의 관계가 원활해지고 이전에 추진하던 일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가 동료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고 상사에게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. 또한 범띠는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. 연애에서는 조금 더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를 취한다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. 짧은 대화나 작은 배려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. 그러나 나쁜 점도 존재합니다. 특히 액운이 따를 수 있는 부분은 재정적인 문제입니다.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금전 관리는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. 급하게 돈을 빌리거나 투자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직장에서는 가끔 다른 사람의 의견에 너무 의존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이로 인해 오해를 사거나 갈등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. 연애에서도 과도한 기대나 일방적인 요구는 갈등을 초래할 수 있으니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이날은 범띠가 자신감을 가지고 차분하게 일처리를 하면서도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너무 급하게 결과를 원하기보다는 시간을 가지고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길한 날입니다.